시트는 그래도 꽤 높게 앉으시는 편이신 것 같아요.
네, 이게 제가 아무래도 SUV 차량을 많이 타다 보니까 이렇게 시트를 낮게 하면 그 앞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저는 아, 이 미러 약간 조절 좀 할게요.
네.
아, 클러치 아직 엄청 많이 남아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전혀 이 정도면은 클러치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음,
같고. 기어 들어가는 느낌도 되게 좋은데요?
아, 그래요?
변속도 거의 한 2500 그 정도 선에서 계속 하시는 편이시죠?
네.
일상적으로.
거의 3천을 안 넘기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레브 매칭을 이제 뭐 그냥 또 한번 시연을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잘 못 된 거고요.
네. 네.
생각보다 좀 깊이 밟아야 될 것 같은데,
네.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요게 지금 제대로 된 상태.
음, 거의 전혀 꿀렁임이 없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방금 아까 첫 번째 했을 때는 이제 이 악셀 반응 특성을 잘 모르고 좀 가볍게 밟은 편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느낌상으로는 어떤 느낌이냐면 거의 끝까지 밟은 느낌이에요.
네. 음, 네. 아,
끝까지 한 번에 확 밟아서 이제 RPM을 띄운 건데, 끝까지 밟은 거에 비하면 RPM은 약간만 뜨기는 뜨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 스로틀 반응의 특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는.
네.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그 예를 들어 아반떼 N의 스포츠 모드 같은 경우는 이 그러니까 올라가는 것도 그렇고 내려오는 것도 그렇고 방금 동일한 꾹 끝까지 이제 밟았을 때 아니면 처음처럼 밟았을 때 어느 정도.
네. 네. 올라가는 속도도 좀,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스로틀 반응을 이제 ECU가 컨트롤을 해주는 게 모드별로 차이가 생기는 부분이, 이제 예를 들면 스포츠 모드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좀 더 예민하게 반응을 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네. 네. 아,
여기 지금 4단에서 만약에 3단으로 이제 downshift 하면서 레브매칭 해주겠다
네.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이제 들어가는 건데, 방금도 제가 거의 끝까지 밟은 거예요.
네. 아, 그 정도 밟아야 전혀 꿀렁임이 없네요.
네. 네, 그러니까 타이밍이 회전수랑 뭐 이런 게 딱 맞으면 뭐 전혀 꿀렁임이 생길 수가 없어요.
네. 네. 네네.
그냥 기어만 바뀌는 거죠.
네. 네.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이제 기어비 때문에 예를 들면 3단 밑으로 내릴 때, 3단에서 2단 내릴 때는 아마 악셀 시간을 조금 더 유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3단에서 2단 내릴 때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이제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이제 어떤 방식으로 한번 해보실 수 있냐면, 만약에 그냥 싱글 클러치로 기어를 꽂은 다음에 회전수가 안 맞고 클러치를 놓게 되면 막 꿀렁 이렇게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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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도 저기서.
네. 그래서 중립에서 한번 해보시는 거를 저는 중립 빼고 이렇게 RPM을 이제 띄운 다음에 2단을 넣는 방식 한번 해보시면 좋은데, 방금도 만약에 제가 그냥 기어를 바로 꽂았으면 꿀렁했을 거예요.
음, 네. 아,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RPM이 많이 안 떠가지고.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끝까지 밟은 거거든요.
네.
근데 이 정도밖에 안 뜨는 거예요. 느낌상으로는 한 50% 정도 밟았을 때 터빈이 돌기 시작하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악셀을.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 20, 30 정도인 거고 한 50.
네. 음,
근데 또 바로 반응이 오진 않고 한 1, 2초 정도 있다가 반응이 오는 느낌이에요.
좀 delay가 네. 네.
그러니까 RPM 띄울 때도 약간 그 특성을 좀
약 190m 앞 어린이
음,
기억을 하고 띄우셔야
보호구역입니다.
네.
시속 30km 서행 운전하세요.
아마 원하는 만큼 뜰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2단을 넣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지금 뭐 꿀렁이나 이런 게 전혀 없죠.
네.
근데 이 악셀을 깊이도 밟았지만 밟고 있는 시간을 조금 길게 가져갔거든요.
네. 아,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RPM이 이렇게. 그러니까 차마다 이런 반응성이 좀 달라서 어떤 차들은 그냥 가볍게 툭 쳐도 팍 뜨는 차도 있고 그렇지 않은 차도 있고 해서 거기 맞춰가지고 운전을 좀.
다, 네. 네. 음, 차의 특성이었구나. 그러니까 어쩐지 정말 쉽게 그냥 악셀 반응이 늦는 이게 밟았을 때도 그렇고 클러치 밟았을 때도 그렇고 뭐 악셀이든 클러치든 반응이 되게 생각보다 늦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신기하네요. 3단에서 2단 갈 때 이렇게 안 꿀렁여 본 적은 저는 물론 거의 그렇게 내릴 일도 없지만 아까 사실 저기서 내려본 거는 뭔가 그래도 오늘 배우러 왔으니까 한번 해보자 <laughs> 해가지고 네, 그렇게 내렸을 때 이제 바로 꿀렁여가지고 그래도 처음에는
네. 네. 네, 보여주셔야 저도 이제 알 수가 있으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이 차 운전할 때 처음에는 이게 처음에 출발이 쉽지 않으니까
서행하세요.
네.
그래서 RPM을 그렇게도 많이 하잖아요. 수동하시는 분들 보면 왕왕 하면서 출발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처음엔 저도 그렇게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조금 클러치 감이 익숙해지니까 이제 그런 걸 조금 여기 거북이 아까 <laughs> 없어졌네요.
네. 거북이가. 그러니까 저 앞쪽에서는 이제 우회전해서 들어가는 타이밍에 그냥 가볍게 맛보기로 힐앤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가다가 뭐 브레이크 밟고 먼저 기어 내리고 그 다음에 들어가거나 이런 식인데, 힐앤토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네, 맞아요. 네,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바로 이렇게 가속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이게 들어가나요? 발이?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아반떼로 옮겨 탄 이후에 조금 연습을 다시 하긴 했었어요.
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차들이 다 이제 페달 위치가 브레이크가 높고 악셀이 좀 낮긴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좀 연습이 좀 필요한 편이긴 했었는데, 그러니까 아베오보다도 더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음, 네. 음, 네. 사실 방금 속도 안 줄이셔가지고 좀 놀랐는데.
약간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게, 아,
그래서 지금 아까도 속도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었어요. 한 40km 정도였나?
네. 네.
그 정도 선이었을 텐데. 그래서 저는 그냥 일상에서 그냥 이게 편해서 그냥 계속 이렇게 운전을 하고 있거든요.
네.
재미가 있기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 싱글 클러치로만 rev matching을 하거나 혹은 더블 클러치로만 rev matching 하거나 이제 그런 부분들이
네.
엔진 브레이크 사용을 주목적으로 하는 경우라면 일상에서도 이제 많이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음,
과속
네.
같은데, 그게 스포츠 드라이빙이 목적이 된다 그러면 조금 케이스가 다르거든요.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스포츠 드라이빙은 빠르게 뭔가를 조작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네.
감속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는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 상황인 건데, 그때 rev matching을 하는 거는 목적하고는 좀 거리가 먼 행동인 거죠.
네. 음,
고속도로 합류하거나 그럴 때 이제 좀 급가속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좀 필요하기는 할 거예요.
네. 거의 그럴 때 썼던 것 같아요.
네.
조금 아무래도 막 한, 진짜 막힐 땐 3단, 4단으로 진입을 하다가 이제 바로 합류해야 되고 이럴 때.
아까 스포츠 드라이빙에서 이제 클러치 컨트롤이나 이제 그런 거를 보자면
네. 네.
약 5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클러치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조금 최소화되는 게 좋긴 하거든요.
클러치에서 머무르는 기간이요.
네, 그러니까 이제 클러치를 밟아서 기어를 바꾸고 다시 이제 클러치를 떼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있잖아요.
네. 아, 네네. 네.
이거 밟는 시간이야 일정할 테니까 떼는 시간이 좀 짧아져야 이제 동력이 끊어지는 이 구간이 짧으니까 이제 손실이 좀 덜해지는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일상주행에서는 근데 아까처럼 운전하시는 게 굉장히 여러모로 장점이고, 근데 빠른 주행을 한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클러치 떼는 타이밍이 조금 더 이제 빨라야 이 동력 단절되는 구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좀 기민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거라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클러치를 그냥 빨리 확 뗀다 그래가지고 차가 이제 빠르게 계속 움직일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네.
그게 이제 타이밍이 이제 악셀 밟는 양이라던가 이런 거하고 다 연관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음, 네.
그 다음에 아까 궁금하다고 하셨던 게 정체 구간에서 운전하는 그런 이제 제일 바깥 차로에 붙어서 서행하면서 이제 한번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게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이게 보통 1단으로 갈 일은 거의 없으니까 한 2단 정도에서 이제 움직일 텐데.
그렇죠. 네. 만약에 지금 2단에서 20km 정도?
네.
그러면 한 1400 rpm 뭐 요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내에서 정체된다 하면은 대부분 여기서 멈췄다 가다가 뭐 이런 상황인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한 20km 정도면, 근데 이제 속도보다는 사실 RPM을 조금 더 보기는 해요.
네.
RPM이 한 idling 가까이, 그러니까 1100, 200, 뭐 혹은 1300 이 정도까지 떨어지면 1단을 넣는 편이고,
음. 네.
한 1500 정도까지 만약에 살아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속도가 한 25km 정도, 그보단 조금 약간 높거나 뭐 그런 상황이다.
네. 음.
그러면은 2단을 넣는 편이에요.
네. 아. 근데 그러면은 그때 1단을 넣었을 때는 사실 악셀이 되게 민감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1단 넣고 이렇게 가는 건 문제가 없는데 이게 또 앞에가 있으면 속도를 줄여야 돼서 사실 1단이 그렇게 빠르진 않으니까 악셀 컨트롤만으로도 줄일 수 있는데 방금처럼 네, 악셀을 살짝만 떼도 이런 상황에서는 보통 그냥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계속 이렇게 하는데 보통 다 그렇게 하나요?
네. 네. 네, 꿀렁. 네. 네. 네.
아니면은 그 미세하게 악셀 컨트롤해서.
이제 지금 상황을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한 24km인데 기어를 중립으로 뺐으니까 당연히 idling이잖아요.
약 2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네.
만약에 2단을 넣겠다 하더라도 전 RPM을 약간 띄워주고 이렇게 2단을 넣거든요.
네.
이렇게 이렇게 가고, 만약에 1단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다.
네.
속도가 더 줄어서 여기서 이제 뭐 감속, 이렇게 앞차하고 거리가 가까워진다든지 속도를 막 줄여서 한 17, 18 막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면은 이제 1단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서 1단 넣으면 당연히 차가 막 꿀렁 이렇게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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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그때 RPM을 조금 더 띄우고 넣어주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놓고 가는 방식이 있고, 1단을 넣어준 다음에 반클러치를 좀 유지를 해주면서 충격 완화해서 가는 방식이 있어요.
음. 음. 네. 네.
보통은 이제 반클러치로 충격 완화를 하는 걸 대부분 사용을 하시죠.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저는 반클러치를 쓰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뭐 빨리 가야 될 필요가 없을 때는 그렇게 되는 건데, 다시 속도를 좀 붙여야 되겠다 싶을 때는
음. 네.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2단으로 가속하면은 너무 앞차랑 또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네.
구간입니다.
이제 상황에 따라서 좀 구분해서 사용을 하기는 하죠.
음. 맞아요.
네.
그냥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서행을 할 경우에는 앞차랑 가까워지면 이렇게 중립 빼고 브레이크로 속도 줄이다가 다시 가야 되는 상황이면은 뭐 가속하는 상황에 따라서 2단이나 1단을 넣고, 넣기 전에 이제 RPM 좀 띄워주고, 간혹은 이제 회전수가 안
음. 네. 네. 2단 1단이나 네. RPM 조절해주고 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맞을 경우에는 2단을 레브매칭 없이 그냥 2단을 넣고 가더라도 꿀렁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2단을 넣을 때도 가볍게라도 레브 매칭을 좀 하고 넣는 편이에요.
음. 그러면 툭툭 쳐주고 하면서.
네. 그래서 이제 그 레브 매칭하는 감각은
네.
중립에서 이렇게 한 번씩 뭐 일상 주행 하시는 동안에도 이제 주행 상황이 되면
네. 맞아요.
이렇게 한 번씩, 지금은 필요 이상으로 또 너무 많이 뜨기도 하는데 이게 이제 전자식 스로틀에서 뭔가 제어를 제대로 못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밟아보면서 내 차가 어느 정도 밟으면 대충 어느 정도 띄워주는구나, 그런 감을 한번 잡아보시면 좋죠.
음, 이 정도 네. 음.
그리고 이제 힐앤토를 연습을 해보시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첫 번째 단계는 뒤꿈치를 띄운 상태에서 이렇게 브레이크 컨트롤 하는 걸 연습을 먼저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되거든요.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시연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번에 N Line 타시던 차주분한테 연비를 한번 여쭤봤었는데 생각보다 연비가 되게 잘 나오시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이거 시내 주행 위주로 단거리 위주로 타시니까 뭐 그렇게까지 잘 나오진 않을 것 같긴 한데 보통 평균 한 어느 정도 나오세요?
제가 거의 이제 출퇴근 2km, 3km 막 이렇게 하면은 그 찍히는 그 이제 시동을 끄면 찍히잖아요.
네. 네.
그거 기준으로 봤을 땐 한 7, 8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7, 8.
네. 이제 고속주행해서 이제 고속주행 뭐 다 잘 나오겠지만 제가 막 전주나 이렇게 장기간 운전해서 가면은 크면 최고 많이 찍어봤던 게 20, 네.
20. 고속주행은 크게는 차이가 안 나는 것 같고, 왜냐하면 저도 얼마 전에 강릉 여행 갔다 올 때가 한 18.7인가까지는 찍어봤거든요.
네. 음. 음. 아, 네.
근데 뭐 엄청 막 연비 주행을 한 건 아니었어요. 근데 한 그 정도 나왔고, 근데 대신에 시내에서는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시내에서는 아까 왕복으로 하면 한 4km 정도 거리인 거죠.
네. 네.
2km니까. 그 정도 거리 다닌다 하면은 연비가 아마 5km 대 나올 거예요.
그쵸. 네. 아. 네, 근데 이제 진짜 조절, 그 짧은 거리도, 사실 짧은 거리니까 사실 그냥 막 밟거든요.
음,
네, 막 위험 안 될 정도로 밟는데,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진짜 오늘 아까 운전한 것처럼 그냥 속도 많이 안 내고, 그렇게 하면은 진짜 한 거의
음,
약 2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90이 평균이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거기서는 차이가 많이
시속
네.
나네요.
30km로 서행 운전하세요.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여기서 저거 이제 뒤꿈치 들고 브레이킹 컨트롤 하는
네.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제 발을 그냥 전체를 다 든 다음에 이렇게 속도를 점진적으로 줄이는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음, 네.
갑자기 콱 서지 않게.
네.
뒤꿈치를 완전히 든 상태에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간 조금 오버해서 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네.
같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까지 들 필요는 없지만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완전히 발을 들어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세밀하게 컨트롤 해보는 연습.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조금 익숙해지시면 그 다음에는 이제 정차해 있는 상황에서, 주행하시는 상황 말고 뭐 정차해 있는 상황에서 시동 정도는 켜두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중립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뒤꿈치로 악셀을 쳐보는 연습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느끼기에 브레이크의 양의 변화가 없다라고 느낄 정도 상태에서 악셀 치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
음, 네.
네, 그렇게 이제 단계별로 연습을 해보시면은 어느 정도 적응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거예요.
네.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뒤꿈치 떼고.
네. 자, 여기서도 제가 이제 1단계 3단으로 이렇게 레브매칭 한번 하고
네. 네.
브레이크 밟고 힐앤토 하고 이렇게 이제 가면은 운전을 재미나게 할 수 있는 거죠.
와우.
다른 뭐 궁금하신 부분은 또 없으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사실 아까 그게 가장, 그러니까 스포츠 드라이빙에 대한 테크닉이 가장 컸었고, 네.
네. 근데 이제 그 힐앤토가 뭐 선수분들도 힐앤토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게 일상주행에서는 더더욱이 사실 어떤 재미나 뭐 그런 걸로 쓰는 거에 가깝다고 봐야 되고.
네. 네. 많이, 네. 음, 네. 아, 그리고 언덕 출발할 때는, 물론 언덕 출발할 때 이게 잡히잖아요.
네. 네, 여기도 기능이 있죠.
네, 기능이 있는데, 사실 언덕 출발할 때는 뭐 당연히 차가 쏠려 있다 보니까 이제 RPM을 더 주고 가긴 하는데, 그거에 대한 따로 팁이 있을까요?
네. 언덕 출발에서, 그러니까 RPM을 많이 안 주고 출발할 수 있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궁금증이신 건가요?
네. 네.
약 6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아, PM을 안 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렇죠.
구간입니다.
네, 언덕에서 오히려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그런 적이 있더라고요.
언덕에서는 아무래도 더 피해. 네.
이게 언덕에서 이제 멈췄다가 출발을 할 때, 제가 조작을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좀 헛바퀴가 돌면서 이렇게 튀어나가는?
음, 음,
제가 브레이크를 늦게 떼서 그럴까요?
그거는 이제 헛바퀴가 돈다 하면은 순간 이제 클러치가 붙을 때 이제 그 악셀이 너무 많이 밟혀서 그런 거 아닐까 싶기는 한데,
네. 아, 네. 그러니까 뭐 과도하게 그런 쪽은 많이는 없지만, 특히 차 초반에 샀을 때 연습한다고 이제 아파트 주차장에서 이제 차 없을 때 한 번씩 해보면 이렇게 헛바퀴가 돌면서 이렇게 올라갔던 적이 몇 번 있어가지고 미끄러 겨울이었.
네. 음, 그 계절이 겨울이었나요? 아, 겨울이면은 그럴 수 있고, 네, 겨울이면은 타이어가 그냥 미끄러져서 이제 그런 거 같고, 노면이 차가우면 생각보다 이제 그렇게 많은 힘을 주지 않더라도 좀 슬립이 생길 수가 있는데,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그 저는 오히려 그 힐 어시스트 때문에가 좀 출발할 때, 언덕 출발할 때가 불편하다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아, 네, 그쵸. 네, 네. 음. 네, 저도 초반에는 적응 못 해가지고,
네. 시동 막 꺼지고, 왜냐면은 이제 아, 이 정도면 갈 것 같은데 라고 할 때 이제 얘가 잡아버리니까 그 막 시동이 꺼지더라고요.
네, 네, 저 매우 공감하는 것 같아요.
네.
예전에 수동 배울 땐 그런 게 없으니까 그냥 이 타이밍에서 이렇게 밟으면 가야 되는데
네.
맞아요. 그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오히려 저는 없는 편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또 개중에는 그게 도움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적응하기 나름인 것 같고.
네. 그쵸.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 스포츠 주행할 때 좀 빠르게 변속할 수 있는 뭐 그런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한 3000rpm 정도까지만 써볼게요.
네.
이렇게 쭉 가속을 하면서,
음,
그러니까 지금 RPM이 조금 더 높게 했으면은 이런 꿀렁임은 밟는 순간에는 없을 수 있어요.
네.
힘이 이제 부족해서 이런 게 생긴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타이밍만 보시면은 클러치를 밟는 순간하고 이제 기어가 빠지는 동작까지를 싱크를 맞춘다고 보시면 돼요.
약 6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렇게 가속을 하다가 클러치를 밟는 순간에 기어를 빼고 그 다음에 넣는 느낌하고 악셀을 같이 밟는 거죠.
음, 음. 아, 생각보다 맞추기가 쉽지 않겠는데요.
약 300m 앞 신호 위반
네, 이것도 연습이 좀 필요하기는 해요.
네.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게 이제 타이밍이 잘 안 맞으면은 기어가 들어가기 전에 클러치를 먼저 떼버린다던가 막 이런
약 400m 앞 시속
네.
식으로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그그극 이런 기어 걸리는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네.
소리를 듣게 되니까. 서행하는 데서 이제 중립 뺐다가 만약에 다시 간다 할 때 레브매칭 좀 해주고 기어 뭐 넣고 요런 과정들만 여러 번 반복해 보셔도 이제 어느 정도로 악셀 치면은 아, 어떤 느낌이구나라는 감이 빨리 잡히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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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 200m 앞 시속
그럼 뭐 궁금하셨던 부분은 이제 대체적으로 다 해소가
네,
30km 과속
되신 거죠.
많이, 네.
네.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네. Fun driving을 위한 연습이 필요할 뿐.
생각을 이제 저도 컨텐츠를 만들면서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뭐 불특정 다수가 이제 이런 걸 볼 테니까, 그러니까 뭐 제 컨텐츠를 보고 수동차를 구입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셨고, 또 이제 사고 싶다는 분들도 계셨는데, 이제 걱정이 어느 순간부터 조금 되는 게, 그러니까 저는 컨트롤의 영역 안에서 이걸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그걸 해가지고 뭔가 위험한 상황이 만들어질까 봐 이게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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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래서 항상 <laughs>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거든요.
네. 특히 수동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조작을 내가 하니까 그만큼 숙련도에 따른, 오, 카메라.
그쵸. 아, 카메라가 돌아가고.
숙련도에 따른 그 response가 바로 올 테니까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힐앤토도 이제 막 정말 하고 싶다, 하고 싶은데 이게 1순위는 말씀하신 대로 안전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더 이제 시도해보다가 안 되니까 이제 안 하게 돼, 점점 안 하게 되는 거죠.
네.
아무래도 브레이크 컨트롤이 말씀드린 대로 이게 저는 진짜 확 밟히는 게 일반 분들 안 한 상태에서 하면 그럴 테니까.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뭐 사람이 이제 위험한 상황에서 급브레이크 밟으면 누구나 다 세게 밟을 수밖에 없는 건데, 이제 문제는 브레이크 밟은 다음에 어떤 타이밍에 떼주느냐 뭐 이런 거하고 관련된 부분인 건데, 그게 컨트롤이 안 되면은 그러니까 위험한 건 안 하는 게 가장 좋죠.
그쵸. 네. 네. 맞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사실 아까 계속 말씀해 주셨지만 일상 주행에서는 충분히 필요 없고, 그나마 뭐 그 one clutch 싱글 클러치만 해도 충분히 사용하니까요.
네, 그러면은 뭐 요렇게 이제 궁금증 다 해결하신 것 같으니까.
네.